호랑이 치킨, 호랑이 치킨, 호랑이 치킨. 와, 진짜 맛있어 보인다, 근데 이거. 봐봐. 그치?
이번엔 소스 꼭 뿌려 먹자고. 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순살? 뼈다?
어?
뼈네?
어? 이번엔 전화로 시켰는데.
잘못 받은 거 아니야? 뼈 있는데?
음, 내가 실수했는 것 같아. 내가 그냥, 나 호랑이 치킨 지난번에 순살이었잖아.
음.
원래 순살인 줄 알고 그냥 시켰어.
음.
물어보지도 않았어. 미안, 미안. 또 화나, 화났어?
음.
미안. 음.
음. 마요네즈 찍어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.
그래?
음, 마요네즈였어, 역시. 이게 답이었어.
이거 너무 귀엽다.
음.
처음에 먹었을 때 별로라고 생각했거든?
음.
너무 달아서? 근데 마요네즈인 거 훨씬 괜찮다, 진짜로.
예.
이 단맛이 없어지네, 별로. 많이 없어지네.
음. 맛있다.
응. 나 얘가 줄까?
막혔나?
뚜껑이 있어. <laughs> 그 앞에 뚜껑 있는겨. 몰랐구나. 네 손으로 마요네즈 안 짜보니까 몰랐구나.
짜 봤거든. 잠깐 깜빡했을 뿐이거든.
오케이. 내가 그래도 퇴근할 때 딱 맞춰서 가져와서 다행이지. 좋지.
음. <clears throat> 음, 당연히 그냥 배달 시킬 줄 알았는데. 어? 닭다리가 왜 이렇게 조그맣지? 봉인가?
<laughs> 닭 다리입니다요. 어차피 오는 길로 할 수 있는데. 아니 좀 아니었지?
음.
<laughs>
호랑이, 난 그 호랑이 띠인가? 약간 이 생각도 했는데 호랑이 띠가 아니야.
아니야? 왜 가졌어? 나 이거
아, 꺼다 놓은 보리자루 마냥 앉아있다 그치?
이빨에 들러붙지 않나?
응. 그 맛에 먹지. 이러다 이빨 뽑히는 거 아니야?
안 뽑혀. 아, 너무 귀엽다. 음, 너무 예뻐. 음, 음, 이것도 귀엽다. 그룹이 엄청 신기해. 그지?
카페트 깔려 있는 것 같아.
어, 카페트 같아.
그리고 불이 세지면 불 조금 줄여주셔야 되거든요.
네.
불 조절하면서 고기 앞뒤로 익혀가지고 드시면 돼요.
네. 잘 먹겠습니다.
응.
순두부찌.
<laughs> 많이 먹어.
하여간 당면충.
당면충이 아니라 이게 당면은 또 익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좀 담궈놔야 될 것 같아. 넘치겠다, 이거. 맞지?
응. 먹어? 넘칠라 그러면 먹으면 되지.
응.
익은 거 같은데? 아직 안 익었네?
아직.
또 저기 뿌려 왜?
음.
맛있어?
푹 담그면 안 돼.
어?
푹 담그는 게 아니었어. 살짝 담가, 살짝 찍어 먹는 거야. 빨리 먹어야 돼, 그리고.
그래?
고기가 좀 질게 질게 돼. 샤브샤브처럼 먹어야 되나 봐. 맛있네. 쌈도 싸먹는 건가? 맞겠지?
맛있지?
오, 계란 터졌어, 계란 터졌어.
육회비빔밥 육회 너무 많다. 음.
맛있어.
음.
그렇다면 아니지.
음. 배떡 오픈했다고.
어디요?
같이 갔잖아. 삼 단지 앞에. 배떡.
한 단지가 어디지?
우리 아파트 삼 단지 그 횡단보도 건너면 삼 단지 있잖아.
이쪽에 넣을게.
일단 먹고 아니다 싶으면 말.
나 아까 밥, 밥만 좀 먹었는데.
음. 너무 많이 넣으면 육회 맛이 안 날걸. 그지?
음, 먹을 수 있네.
많아.
너가 해.
아,
뜨겁단 말이야 이거.
뜨거워? 다 식었지 않아 이제?
어. 어떻게 먹어? 칼칼? 거의 국밥. 아니 그 그 그 일본식 그 간장에다가 계란 띄워놓은 것 같네.
아, 어, 아이스크림 동동 뜨네 이제. 맛있겠네.
음, 맛있겠다.
맛있어.
음,
너무 맛있어 보여. 근데 어저께라 가지고 조금.
내게 맛있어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안 자른다 그냥.
너 다 먹어.
너 잘라? 안 잘라도 되나 그러면?
음. 아, 완전 맛있네. 인정?
음.
음,
음.
맛있어. 맛있니?
음. 맛있어서 들어가는데.
응. 진짜 순전히 맛있어서 들어간다.
음. 나도 배 별로 안 고팠거든. 내가 좋아하는 이거 있네. 내가 이거 좋아하는데.
응, 피칸?
음. 피칸 처음 먹었을 때 약간 신세계였어.
왜? 호두.
아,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.
아, 호두랑 비슷한 맛 아이가?
호두보다, 호두랑은 좀 다른. 음.
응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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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삼 단이에요, 삼 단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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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니, 우리 홍대 가면 거기 가자.
아.
아, 안 먹어.
한 입 먹어봐.
응, 먹을 거야.
비슷해. 나도 한 입 먹고 너도 한 입 먹어. 무슨 맛인지 궁금하잖아, 그래도. 막 이랬는데 비웃으시겠어.
순삭이네.
우리도 좀 더 맛에 집중을 해보자.
그냥 먹지 말고?
음.
그냥 먹어야지.
아니 우리가 나름 막 이렇게 먹고 다니는데 블로그도 막 많이 하고
응. 다 먹었습니다. <laughs>
무슨 맛인지 설명 없고 뭐 다 먹는 사진만 나오니까. 아. 음, 음, 음.
아, 배불러. 큰일 났다. 또 배불러. 이틀 동안 내내 배부르다.
아무
이 주 동안 주방 파업이네.
나?
우리 아무것도 안 만들어 먹었잖아.
왜?
탄산수 좀 줘?
어, 탄산수 줘.
콜라를 줘?
오, 엄청 큰데? 근데?
얇잖아.
아니, 씬은 씬이라고 해도 엄청 큰데? 아?
음. 맛있어?
음.
밀, 여기 유명한 데인가 봐. 약간 팝업 느낌으로 들어온 것 같더라고.
맛이 괜찮은데 되게?
내일?
생각보다?
한 입만. 음, 맛있네. 저희 감자튀김 맛있겠다.
어디 건데?
맛있어?
음.
다행이네. 그걸 시키니까 페퍼론 치즈 피자에 페퍼로니를 올려주는 것 같더라고.
아, 그냥?
응. 치즈 피자 따로 있었거든. 잘 안 될 듯 맞지? 그 약혼녀랑 결혼하겠지.
잘 되겠어?
어?
잘 되겠어?
약혼녀랑 결혼하겠지.
근데 안 보여준다, 상표를. 피피엘이 아닌가 봐.
그래? 그죠?
와.
음.
아, 보여줘야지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. 아.
아하, 오케이.
짠. 무서운 여자로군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, 그지?
<laughs> 잘 먹네. 우걱우걱. 맛있어?
맛있긴 한데 조금 먹기 힘드네.
무서운데? 맛있겠다. 정해줘.
네.
이게 톳이래, 톳.
톳김밥. 이게 톳인 거는 딱 티가 나는데 땡초김밥이라는데 이게 어묵 아닌가?
이거는 뭐라? 아, 우와. 어묵에 땡초 들어있는 건가, 혹시?
그런가 같아. 아예 어묵에 땡초 들어간 것 같아.
아.
제일 맛있게 나온데?
오.
먹어본다. 천천히 생각보다 센데?
음! 그 모양이 너무 예쁘다.
음.
맛있어?
이게 더 맛있다.
난 땡초김밥도 맛있는데?
그 터지겠다, 그만.
음.
살살 잡아야지.
김밥이 너무 예쁘다. 고기도 들어있어.
먹어. 맛있다.
맛있어?
응. 또 먹어볼게, 이것도.
맛있는데?
됐나? 음.
과하지 않네. 너무 바다향 강력하거나 이러면 못 먹었어.
사람들도 많이 나와서 운동하네.
그러니까 우리만 집순이 집돌이었어. <clears throat> 아니 진짜 이게 포인트네. 머리 위에
그니까 마늘.
마늘 너무 웃김.
음.
코는 왜 이래?
그니까. 나 콩은 뭔가 이렇게 보고
돌체라떼요. 들고 가자. 사지 말고. 고고! 뭘?
걸어갈까 집에?
안 돼. 내 차는 어떡하라고.
넌 차 타고 오고.
짜.
아, 여기 근데 원래 파스쿠찌 않나?
아.
여긴 여전히 차가 주차가 난리 나네.
음. 배불러 죽겠다. 열.
그래도
칼국수가 계속 불고 있는 느낌? 배에서? 나 이렇게 들고 있는 것도 힘드네.
팔 아파?
어.
내려.
아.
응.
하트. 하트.